자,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자, 오늘은 코카인 추억의 애니 합작 이 탄을 준비했어요. 옷이 똑같긴 한데 기분 탓입니다. 자, 그러면은 보시죠. <laughs> 텐짜님, 오, 너무 이뻐. 달빛 천사의 풀문 너무 이쁘다. 얘 얘가 풀문이구나. 어, 진짜 나 왜 처음 보지? 너무 아름답게 표현을 잘 해주셨죠. 뒤에 있는 달 배경이랑 흰색 드레스와 날개에서 빛이 이렇게 발광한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 너무 잘 살아있는 것 같아요. 코키님, 아, 작가다. 코키님 웹소설 표지 작업 안 하시나요? 여러분들 왼쪽 상단에 코키님 트위터 아이디 보이시죠? 어, 혹시 웹소설 작가여서 웹소설 표지를 부탁하고 싶으신 분들은 왼쪽 위에 있는 아이디로 들어가셔서 연락을 하시면 됩니다. 너무 잘했다. 이 디테일 섬세한 묘사들이랑 차분한 얼굴 표정이랑 코 묘사 너무 잘 됐고, 얼굴에서 이 미묘한 혈색 도는 느낌이랑 너무 장난 아니죠? 야, 진짜 잘했다. 모로님, 빨간머리에 어, 뭔가 이 빨간머리에는 기존의 빨간머리 애니 뭔가 세상에 대한 호기심이 가득했다면은 이제 세상의 <laughs> 모든 그지 같은 것들을 다 겪었어. 그래서 다 해탈했어. 그래서 뭔가 할아버지가 오셨을 때 어, 왔어요? 거기 우유 있어요? 시리얼 말아 드세요. 그런 느낌. 세상 다 통달한 느낌. 좋아요. 베르사유의 장미 오스카를 그려봤어요. 와, 이상하게 내가 모르는 애니가 나와야 되는데 다 내가 아는 애니가 나오네. 이 장신구 느낌도 너무 좋고 꽃이랑 와 이런 거 표현 너무 잘하셨어요. 작업 과정도 올려주셨네요. 여러 개를 고민을 많이 하고 나서 포즈가 정해지고 어떤 식으로 꾸밀지 러프하게 하셨어요. 확정이 나면은 그 러프를 기반으로 되게 디테일하게 묘사를 했는데 장신구나 그런 것들을 너무 잘 그리셨다. 이렇게 해서 완성. 헐, 너무 너무 예쁘게 잘 그리셨다. 이 헤어 느낌도 너무 좋고 살짝 고개 이렇게 돌려서 새침하게 위를 바라보고 있는 느낌도 너무 잘 살리셨죠? 너무 매력있다. 손도 너무 이쁘게 잘 그렸고 요 은은하게 빛 느낌 퍼지는 거랑 세일러문의 그 이 신비한 느낌? 신비스러운 느낌을 되게 잘 살린 것 같아. 그쵸? 뒤 배경의 색감도 이 캐릭터의 색감이랑 보색으로 너무 이쁘게 눈에 딱 들어오는 것 같아요. 나라의 스타일기 키라링 레볼루션 속 드라마 사랑과 청춘 소나타 명장면을 그렸습니다. 색감 너무 좋죠? 이런 것 때문에 뭔가 드라마의 한 장면 같은 느낌이 잘 사는 것 같아. 좋아요. 꼬마 마법사 레미에 나오는 나모모. 오, 이거 되게 사랑스럽게 잘 표현했다. 아이디어 좋네요. 호담님, 이누야샤 하신 분들은 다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? 이건 살짝 나무에 묶여있는 느낌인가? 이 정도 얼굴이면은 <laughs> 누구라도 풀어주지. 그쵸? 잘하셨고요. 와, 도영님, 피치피치의 음파입니다. 이 캐릭터를 이렇게 매력있게. 오, 와, 색감 이때보다 훨씬 더 이뻐졌는데? 여기에서 방송 보면서 이렇게, 와, 좋네요. 키젠님, 아, 살짝 이빨이 있는 캐릭터였구나. 이 캐릭터가 좋아요. 보석 느낌 너무 잘 잡았다.
오, 잘 그렸어. 테니스의 왕자! 테니스의 왕자 알지? 아, 그 테니스의 왕자랑 여기 나오는 애들이 다 중학생이라는 거에 깜짝 놀랐어. 오, 너무 잘생기게 잘 그렸죠? 이 테니스 공도 마치 이렇게 바닥에 한번 튕겼다가 올라오는 걸 딱 잡은 느낌. 잘하셨고요. 공구님 너무 이쁘게 잘 나왔죠? 피부 색감도 너무 좋고, 와, 뭔가 손에 힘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. 이 엣지 같은 것도 되게 잘 살리고 너무 좋네요. 알케이님 카드캡터 체리의 유에 활 쏘는 느낌도 너무 좋다. 눈매 표현도 너무 좋고요. 오, 준미님 대작을, 아, 이거 되게 유명한 딱 그 장면이잖아요. 세 명의 되게 오붓한 그런 느낌. 각 캐릭터의 느낌을 되게 잘 표현하신 것 같아요. 좋다. 포즈도 되게 자연스럽고, 이게 살짝 만화에 있는 포즈 그대로 하게 되면은 조금 더 리얼하게 해야 되다 보니까 좀 어색한 것들이 생기거든요. 근데 되게 자연스럽게 잘 표현하신 것 같아. 아, 하울의 움직이는 성 소피. 와, 이 캐릭터를 이런 식으로, 아, 그 얘가 캐스퍼? 뭐 캘시퍼? 그런 애인가? 표현 너무 잘했죠? 묘사도 그렇고 은은한 느낌, 산 위에 이렇게 올려다 있는 이런 느낌도 표현 너무 잘해주셨어요. 와, 순님 하울 너무 잘생기고 사랑스럽게 잘 그렸죠? 헐, 뭐야 이건 어떻게 한 거야? 이런 어플 같은 게 있나? 캐릭터 너무 사랑스럽고 진짜 하울의 그 천진난만한 잘생김의 그 느낌이 되게 잘 살아있는 것 같아요. 너무 잘하셨고요. 자, 선명님 카드캡터 체리의 지수를 어른 버전으로 머리 이렇게 웨이브 지은 것도 너무 이쁘게 표현 잘하셨고, 꽃도 그렇고 손 이 깍지 끼인 표현도 너무 우아하게 표현을 잘해주셨어요. 좋고요. 와, 퀄리티가 다들 그 시절 나를 펑크와 비비안 웨스트우드에 빠지게 했던 나나. 와, 이거 미쳤다. 마이크 디테일이 미쳤는데? 해골이랑 이런 액세서리들이랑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이 특유의 행성 느낌의 이거. 나나도 두 명의 나나가 있는데 그 중에서 보컬 나나 너무 멋지죠? 이때 이 그림체가 너무 감각적이고 너무 매력 있었어. 개성 있고. 낙원님은 은하철도 구구구. 저는 이 애니메이션을 잘 못 봤어요. 어린 시절의 나에게는 너무 어려웠어. 저 기다란 모자만 신기했는데, 아, 맞아. 근데 러시아 모자잖아요 이거. 여기까지가 머리통이라는 얘기도 많았던. 와, 미쳤다 이거. 색감 뭐야? 이 사슬은 이 캐릭터의 기술이에요. 와, 이 색감 너무 아름답게 표현 잘하셨죠? 너무 너무너무 잘생겼다. 아, 이거 워멜님 주름 묘사도 너무 좋고요. 일단은 워멜님 좋은 게 캐릭터 얼굴 너무 이쁘게 잘 그리셔. 분위기도 너무 좋고 손도 엄청 잘 그렸어. 조우님 신에게도 잔내를 그려봤습니다. 아, 이 캐릭터구나 를 이런 식으로 포즈나 뭐 이런 것도 머리에 금빛 반짝이는 느낌 너무 표현 잘 됐죠. 아, 이것도 너무 귀엽다. 목민님 말만 하세요. 제가 말만 한가요? 전 제가 작다고 생각하는데. 아니요. 그러니까 일이 뭐냐고요. <laughs> 귀여워. 이 대사도 너무 귀엽다. 하나하나 어 너무 동화 속 분위기 잘 나죠? 뭐 이거 직접 그리신 건가요? 너무 사랑스럽다 목민님. 헐, 이런 그림 너무 좋아. 그리고 엄청 뭔가 애정이 가득 담기지 않았어요? 동화책에 나올 것 같은 그림이네요. 빈수박님, 진짜 무슨 만화 표지 같은 거에 여기 몇 권 막 이렇게 해서 나와 있을 것 같아요. 고퀄 만화 표지. 색감도 그렇고 얘네 이런 몬스터들이라고 해야 되나? 뭔지 만화를 안 봐서 모르겠는데 바람의 정령 그런 애들인가? 너무 신비롭게 잘했죠? 화살 쏘는 애구나. 뭔가 이 안에서 정보들도 되게 잘 채워주신 것 같고 시선이 한눈에 딱 꽂히는 것 같아요. 엄청 잘하셨다. 와, 이 디테일 엄청 대작의 포스, 빛 느낌도 엄청 잘 잡으셨고 너무 이쁘다. 좋은데요? 퀄리티가 엄청난데? 후유유님, 아 케로로예요? <laughs> 와, 나 케로로인지 전혀 생각도 못했어. 아, 이 캐릭터들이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. 현실과 되게 잘 맞춰서 잡아주셨죠? 마녀 배달부 키키 맞죠? 은근 다 많이 하네, 이 캐릭터를. 이런 식으로. 오, 너무 이쁘다. 고양이 너무 귀엽고 색감 너무 좋죠? 이온님, 어, 포즈 너무 자연스럽고 이쁘게 잘 나왔다. 고요. 오, 완성도가 너무, 완결성 너무 좋죠? 여기 레이스 같은 것도 너무 이쁘게 잘 표현하셨어. 좋아요. 우와, 용사님, 디 그레이맨의 티키믹. 아, 디 그레이맨. 그치, 디 그레이맨도 추억이지. 피부톤, 와, 밀도 엄청난데요? 그냥 일러스트인데? 포즈도 그렇고 밀도도 그렇고 너무 좋습니다.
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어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뿅!